114km.
Silhouettes in the neon lights. See my reflection in your eyes. Maybe it's
大家好，我是英玹，旁边有大象。
大象。
저희 오늘 100km 운전해서 강원도 갑니다. 강원도에 왜 가냐면은 왜?
놀라. 놀라.
진짜 엄청나게 맛있는 대만 우육면집이 있대요. 시엔수지까지 팔아가지고 그 우육면이 한국에서는 고기를 되게 또 얇게 한국식으로 파는데 그 가게는 대만 분이 하시는 가게라 완전 一块一块很大的肉 그래가지고 너무 맛있을 것 같아가지고 안 되겠어. 어젯밤에 사장님한테 유튜브 찍어도 돼요? 이러고 물어보고 저 오늘 바로 가는 거예요. 那我们赶快去吧. 짜란. 뭐야? 뭐야, 얘네 왜 나왔지? 야! 야! 갖고 싶은 차 캐스퍼 캐스퍼 예쁘다. 갖고 싶은 노트북 맥북 맥북. 那我们现在可以点菜吗？
可以啊。
可以吗？
来，你要什么？
那我们要那个一份红烧牛肉面，还有那个咸酥鸡，还有台湾香肠，还有最后韭菜水饺，这样就好，谢谢。
好，
谢谢。
好。
다 대만 관련된 책들. 사장님 열심히. 애플 사이다.
I know it's crowded here, moving through space and time. Girl, it's been my darkest year, and God don't got answers to questions. I'm inching towards legends.
이거 우육면 국물부터 먹어볼게요. 너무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와, 맛있다.
와, 미쳤다.
You have to learn every single thing. So it's really tough for you.
와, 자기야, 대만 맛이다.
음. 이거 좀 넣어볼까?
여기 수제 고추기름. 아, 칼칼. 우와, 자기야, 이거 고추기름 사갈까?
약간,
여기 파셔.
怎么会想要来这里？
소세지야. 嗯，为什么来？
会对
因为我的台湾朋友推荐给我这家的牛肉面，因为在韩国卖的那个牛肉面的肉很薄薄的，嗯嗯
薄，对，我去首尔吃过几次都跟肉片一样。
嗯嗯，근데 只有这一家，正统的台湾
对啊，哦，真的，
아,
牛肉面的肉，
전통적이라고 하는 거잖아, 자기가 이거.
嗯，我们要뭐랑 뭐？
어, 어.
他会好吗？
어.
哎，
我们要这个这个. 이거랑 이거야. 애플 사이다, 구아바 주스.
네.
실패.
아, 이거 자기 표정을 찍어야 되는데.
아니야, 우리 지우펀에서 먹었잖아. 소시지 먹고 마늘 한쪽 먹고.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그 지우펀에서 먹었던 딱.
咸酥鸡。 와, 한국에서 파는 재료로만 만든 거 아닌 것 같아.
진짜로?
응, 완전 대만 맛이야. 대만 냄새야. 완전 대만이야.
하우츠.
如何？味道还可以吗？
这还可以，真的非常非常好吃。
对，好厉害！
또 하우스.
哎，老板，为什么你不是在首尔开店？
在首，大家都问这个问题，因为我老婆是这里人，对。
哦，真的吗？啊，
우리 엄마 가게 했을 때 대만 분이 이거 해주셨거든.
응. 가게에 대만 분이 계셨어?
응, 식당에서 일하셨었거든.
맛있겠다.
음, 맞아. 음.
한국 만두는 피가 굉장히 얇은데 대만 만두는 되게 두꺼워요.
아까 피곤해가지고 완전 기운 없었는데 먹으니까 완전 기분도 좋고 기운도 나.
음,
그냥 잊고 있었는데 우리 이거 짠.
음. 이것도 한번 먹어봐. 부드럽지?
이것도 맛있다. 아, 나 벌써 슬퍼.
더 시킬까?
그러면 다 못 먹잖아. 이것도 생각날 텐데 너무 멀어서 어떡해?
그러니까. 무슨 일 있을 때만 갈 텐데.
무슨 일이 원주에 없는데?
와, 음.
여기 근처 사시는 분들은 좋겠다.
맨날 올 것 같아.
응. 고기 먹어. 나 아까 먹었어.
사양은 안 한다. 음.
난 계속 저게 궁금해. 저거 파는 건가? 우육탕 한약재라고 돼 있는데 저 사장님은 한국어도 잘 못하시는데 와이프 따라서 한국 와서 이렇게 사시잖아. 자기도 내가 외국인이었으면은 자기 나 따라서 우리나라 와서 이렇게 살 수 있어?
같지? 음,
진짜?
음. 뭐 그게 어려운 거라고.
지금 내가 한국인이니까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지.
음. 아니야, 아니야.
진짜로?
음.
그럼 내가 대만 가서 살고 싶다 그러면?
내가 거기에 관련된 일을 좀 찾아봐야지.
진짜?
음.
너 나 그렇게 좋아?
음.
많이 먹어. 여기 물만두 여기 많이 먹어.
음. 오, 쳤어.
아니 괜찮아.
얘는 쳤어.
괜찮아. 다 괜찮아.
아니, 체할 것 같아. 청경채 먹을래?
다 먹어. 응, 다 먹어. 근데 국물 한 입은 남겨. 약간 너 다 먹을까 봐 나 무서웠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laughs>
음. 대만 소시지가 달달한 게.
응. 응, 달짝지근해.
너무 맛있다.
청조합빙도 맛있을 것 같고
저 토마토 달걀 볶음.
분명 맛있을 거고.
음.
진짜 진짜 최고였다. 진짜 100km 운전해서 온 보람이 있었어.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有吃饱吗？你们？
吃饱啊！
吃饱。
이걸 먹어보니까 이거 수제 고추기름이 너무 맛있어가지고 또 마침 파셔가지고 사가려고 하는데 이게 궁금해. 이거 파는 걸까 아닐까? 아니겠지? 저희 고추기름 200ml도 하나 주세요.
现在没有了，卖完了，卖完了。
哦哦，没有吗？
어?
是吧？昨天。
哦，없어。 <laughs> 哎，那老板，我想问你那个牛肉汤的这一个这卤包是就那个也是卖的吗？
嗯，那个是卤包，是没有在卖，那我自己用。
会卖吗？啊，<laughs>
对，不过有人要买的话也是可以。
哦，那我要结账。老板，谢谢，再见，拜拜。
再见。
<laughs> 바빠 바빠.
那没时间跟你多聊。
아, 没关系没关系，加油。 여기 완전 한국 속의 작은 대만이었어. 더 번창하세요. 또 올게요. 바이바이. 한국에서 먹은 대만 식당 중에서 제일 맛있었어. 진짜.
인정, 인정.
제일 맛있어. 근데 또 오고 싶은데 너무 너무 멀어. 너무 멀어. 에이씨. 사장님 많이 벌어서 서울이나 수원에도 분점 내주세요. 네. 再见。喜欢今天的影片的话，请帮我按赞订阅哦。